그 한의사는 그런 거 없어요? 어디 벌어서 어디 다 쓴다 이런 말.
그래서 뭐 한의사는 노가다꾼이라서 뭐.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 김한겸입니다. 오늘 이제 저희가 이걸 시작하게 된 거는 첫 주제로는 목디스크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그래서 목디스크에 대해서 뭐 증상 뭐 여러 가지도 알아보겠지만 오늘은 일단 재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의외의 직업군들, 어떤 직업들이 목디스크에 걸리기 쉬운지, 그래서 5개의 직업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게 될 거고요. 그 직업들이 디스크에 잘 걸리는 이유, 그리고 어떻게 치료하면 좋을지, 그리고 대책, 어떻게 하면 해결이 될 수 있을까, 그리고 이 증상이 있으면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할 건데 꼭 우리 한의원 오라는 뜻은 아니에요. <laughs> 오면은 좋겠죠, 물론. 자, 우리 첫 번째 알아볼 직업은 5위예요, 5위. 다섯 번째. 두구두구두구 뭐 이런 거 영상형 같은 거 안 나와요?
아, 이거 자막으로 다 붙여드릴게요.
자막으로?
네.
좋아요. 5위는 뭐냐면 치과의사예요. 기본적으로는 조그마한 입을 들여다보는 일을 해요. 그쵸? 그래서 그 입을 들여다볼 때, 아, 그리고 환자가 이렇게 붕 떠가지고 촥 이렇게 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대부분은 이렇게 의자에 딱 누워있으면 치과의사가 가까이 가가지고 들여다보는 구조가 되는데, 그 동작이 사실은 목에 굉장히 안 좋은 동작입니다. 목이라는 게 기본적으로는 가만히 서가지고 수직으로 충격을 받아주게 되면은 얘들이 어깨에서 안정적으로 받쳐주면서 별 통증이 없이 지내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앞으로 나가가지고 목이 이렇게 통째로 무게를 혼자 버티고 있으면 그때는 문제가 생기기 쉬워요. 그래서 걔들이 주요한 원인이 돼서 목 디스크가 생기기 쉬운 거고요. 치료법이 뭐가 있냐? 환자를 조금 보면 됩니다. <laughs> 환자를 조금 보면 목에 걸리는 부하가 줄고, 부하가 줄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편할 수 있고요. 아, 무슨 소리야, 나는 환자를 계속 봐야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 방법이 없어요. 뭐 턱받침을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볼 수도 없고요. 그렇죠? 이걸 누가 대주고 있겠어요? 최대한 뭐 많이 쉬엄쉬엄 하거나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새끼 원장, 네, 부원장 같은 거 써가지고 좀 환자를 나눠서 보게 되면 훨씬 좀 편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치과의사 속담 중에 그런 거 있어요. 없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이빨 고치는데 쓴 번 돈으로 다 자기 목에다 갖다 쓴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이빨 고치는데 이빨 치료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다시 한의사한테 목디스크 치료하느라 이렇게 갖다 준다는 그런 고마운 얘기가 있죠.
그 한의사는 그런 거 없어요? 어디 벌어서 어디 다 쓴다 이런 말.
그래서 뭐 한의사는 노가다꾼이라서 뭐. <laughs> 네 번째는 뭐냐면 특기생이에요. 예체능. 저희 한의원 옆에 예고가 있어요. 그래서 음악이나 미술이나 체육하는 발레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이 오거든요. 음악하는 친구들은 뭐예요? 편측 운동이라는 걸 해요. 흔히 말하는 바이올린 이렇게 하는 사람 없잖아요. 끼고 잡고 빠바밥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이 하는 게 밥 먹고 이것만 해요. 반복해서 하는 행동에 양반이 없어요. 그냥 하게 되면 무조건 나빠지는 거고, 그림 그리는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입시미술 보면 여기다 딱 세워놓고 계속 그려요. 이렇게 계속 계속 한쪽 어깨 쫙 써가지고 이쪽에 근육이 많이 사용되게 되고, 그리고 한쪽으로 부하가 많이 걸려요. 근데 이게 그럼 이 친구들 어떻게 하면 낫냐? 대학 가면 다 낫습니다. 대학 가면. <laughs> 우리가 물론 다음에 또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재수하는 경우에. <laughs> 수능이 지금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재수 절대 하면 안 돼요. 재수만 안 하고 한 번에 대학 가면은 절대 안 아픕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치료를 받으러 와요. 치료를 받으러 오면 모든 직업들이 그렇지만 계속해서 사용하는 친구들은 치료하면 좋아져요, 일하면 나빠져요, 치료하면 좋아져요, 일하면 나빠져요. 이게 반복되는 거거든요. 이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최우선입니다. 그래서 뭐 추나 치료를 해가지고 본 적 있죠, 요새 우두둑 하는 거. 그래서 우두둑해서 꺾어주거나 아니면 침이나 부항이나 뭐 뜸이나 이런 것들 사용해가지고 다시 밸런스를 잡아주는 일들. 혹은 너무 심해요 그러면은 한약들 써요. 한약 같은 것은 보약만 쓰는 게 아니라 목이나 어깨 쪽에 혈류를 공급해주거나 염증을 낮춰주거나 아니면 이쪽에 긴장을 낮춰주거나 혹은 디스크 같은 것들, 신경이 눌리는 것들, 손상된 것들을 회복시켜주거나 이런 걸 써가지고 좋아지게 해주는 거죠.
그런 거고 스트레칭 같은 것도 있죠.
스트레칭 있죠. 인터넷 찾아보면 많아요. 유튜브 찾아봐요. 뭐 네이버 해봐요. 전부 다 그러면은 막 나와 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이 어떤 경우에 해도 되고 어떤 경우에 안 해야 되는지가 한 개도 안 나와 있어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막연히 따라해가지고는 안 좋은 거 되게 많아요. 그래서 반드시 치료를 받으러 가서 내가 봤더니 이런 거 하고 있는데 그런 거 해도 돼요? 라고 물어보면 안 가르쳐줘요. 뭐 이럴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한의사가 됐든 정형외과 선생님이 됐든 누가 됐든 이거 해도 됩니까? 그러면 설명은 다 해줘요. 3위입니다. 3위는 운동선수입니다. 운동선수. 이 선수들이 이제 굉장히 취약해요. 운동선수 운동 잘하잖아요. 왜 잘하는지 물어봤거든요. 뭐라 그러냐면 될 때까지 하는 거래요. 될 때까지. 저희 환자 중에 얼마 전에 제일 심했던 분이 격투기 선수 있어요. 저랑 나이가 크게 차이가 안 나는데 MRI를 봤더니 목이랑 등이랑 허리랑 전부 다 디스크가 있는 거예요. 이 나이에 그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왜 이렇게 심해요? 그랬더니 운동 자꾸 하니까 그렇죠 그러는 거예요. 이것도 사실 치료법은 단순해요. 무리하지 않으면 돼요. 근데 무리하지 않으면 되는 게 간단하지가 않죠. 뭐죠? 선수는 될 때까지 한다. 그러면 치료를 계속 그냥 같이 부어주는 거예요. 치료를.
운동도 계속하고 치료도 계속하고.
그쵸. 근데 이게 만약에 운동선수가 아닌데 운동 겁나 하고 싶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안 해야 돼요. 자, 2위예요. 2위는 4위랑 사실 비슷해요. 수험생이에요. 공부를 하면 어떻게 해요, 보통? 뭐 이렇게 고고하게 탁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으아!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으아! 하면은 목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쏟아진 상태로 수직으로 힘을 계속 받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버텨요? 목에 있는 앞에 있는 근육, 뒤에 있는 근육들이 다 열심히 붙잡아주는 겁니다. 목 떨어지지 말라고 꽉 붙잡고 있으니까 얘들이 고생을 하다가 처음엔 단순히 아프다가 아, 나 안 될 것 같아, 힘들어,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는 디스크가 생기기 쉬운 거죠. 자, 이것도 언제 없어지냐? 대학 가면 다 없어집니다. 근데 제가 이제 학교 가서 강의하잖아요. 그래서 한의대 학생들 보면 걔들은 여전히 아파요. 시험이 너무 많아요, 과목이. 그러다 보니까 여전히 이러고 있어요. 근데 이러지 않으면 다 괜찮아요. 그래서 대학 가면 또 아무도 안 와요. 우리가 지금 분당에서 하고 있는데 여기 학생들도 열심히 오거든요, 고3 때. 공부하느라 시간이 없을 텐데 하지만 열심히 와요. 그러다가 대학 딱 붙는 순간에 마법처럼 딱 하고 없어져요.
음.
그러고 나서 다 사라지고 안 옵니다.
그 혹시 독서대 같은 게 도움이 될까요?
그 도움 굉장히 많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제 견고한 자세로 딱 앉아 있으면 편해요. 근데 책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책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훨씬 낫죠. 그래서 요새 나오는 책상들 보면 이렇게 평평하지가 않고 약간 각도 세워져 있는 거 있거든요. 혹은 이제 그거 있어요. 컴포
응?
잘 모르죠.
컴포프로가 뭐예요?
삐처리해도 모르려나? 컴포라는 책상이 이렇게 각도 딱 세워주는 책상이 있어요. 우리 애기 그거 쓰고 있는데. <laughs> 그 비싸긴 한데 그게 되게 괜찮아요. 애들 쓸 때.
얼마예요?
한 200만 원? 스트레칭 자주 해주면 좋아요. 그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스트레칭 중에 제일 좋은 게 45분마다 한 번씩 쉬는 게 제일 좋은 스트레칭이에요, 실제로는.
음,
저 공부할 때는 저 고3 때 공부 되게 사실 잘했었거든요. 고3 때 한 0.01%, 0.01% 들어봤어요?
0.01%
뭐 이런 거? 처음 들어보죠?
처음 들어요.
노래 같은 거, 그때는 CD였으니까 CD 틀어놓고 딱 돌리면 그게 한 50분 이렇게 돌아가요, 노래 나오면. 그럼 노래 딱 끝나면 잠깐 쉬는 거예요.
음,
그러고선 별거 없어요. 숙이고 있었잖아요. 그냥 뒤로 쭉 젖혀주는 것만 해도 훨씬 나아요. 근데 여기 막 우두둑 이런 건 별로 안 하는 게 좋아요. 우두둑 이런 거 하면 우두둑 하다 안 움직여요. 그래서 그건 안 하는 게 좋죠.
어, 저는 계속 우두둑 소리 나는데.
계속 우두둑 소리 난다는 건 무슨 얘기냐? 목의 안정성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치료 자꾸 하면 그 소리 조금씩 줄기는 해요. 근데 원래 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기 때부터. 저는 아기 때부터 빡 이랬었는데 이런 사람들은 안 났고요. 어느 순간부터 나기 시작했어요. 그럼 나요. 그리고 이게 오래되잖아요. 이게 오래되면 턱관절이 되게 자주 와요. 턱관절. 보통 뭐 벌릴 때 소리 나요. 씹을 때 아파요. 뭐 이거 하면 으득으득해요. 아 할라 그러는데 이게 지그재그로 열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있을걸요. 지금도 보시면 있으면 그 병원 가야 되는 거예요. 치과도 괜찮은데 부정교합이 아니라 갑자기 생긴 거는 한의원이에요.
음,
이거 아침 방송에서 얘기 못 하거든요. 한의원이에요. 그럼 딱 잘려요. 잘려요 그냥.
아침 방송이
그러시면 안 돼요. 막 이런 얘기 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막 이런 얘기 하거든요. 저기 멀리에서. 근데 턱관절은 한의원. 네. 대망의 1위. 두구두구 또 안 나옵니까?
너 자막으로.
<laughs> 대망의 1위는 직장인입니다. IT 계통에. 저희가 이제 병원이 분당에 있어요. 분당에 있는데 분당에 이제 그 유명한 기업 하나 있습니다. 네이버.
그리고 분당에서 가까운 판교만 해도 IT 기업이 엄청 많아요. 뭐 NC소프트, 리니지 알죠? 리니지. 그 환자들 왔을 때 물어봤거든요. 아이템 안 주냐고? 안 된대요. 이 사람들의 제일 큰 문제는 우리가 5, 4, 3, 2까지 다 해봐서 분명히 알 거예요. 아, 이거 뭐 또 똑같은 자세 얘기할 거지. 맞아요. 똑같은 자세 얘기할 거예요. IT 기업 사람들 퇴근도 못한다는 얘기 많이 해요. 그죠? 모니터만 쳐다보고 계속 하다 보니까 목에 부하가 많이 걸리고, 그래서 또 똑같은 프로세스. 한 가지가 있다 그러면 네이버에 환자들이 왔을 때 그런 얘기 해요. 되게 밤에 와요. 지금까지 일을 했어요? 물어보면 뭐라 그러냐면 저녁 먹을 시간에 왔어요. 저 다시 가야 돼요. 그러는 거예요. 야근 엄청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요새 네이버 환자가 확 줄었어요. 뭐 때문일까요? 주 52시간. 그러다 보니까 퇴근 일단 시키고 보는 겁니다. 가장 편한 방법 중에 하나는 게임 회사가 됐든 IT 기업이 됐든 모니터 무조건 쓰잖아요. 사실은 저희 한의원도 모니터 쓰고 있지만 모니터를 쓰고 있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눈높이에 맞춰줘야 됩니다. 눈높이 정도에서 약간 낮은 정도로 쳐다보면 좋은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나와 있는 것들 이제 모니터 마운트 얘들 많이 사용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마운트가 근데 싼 건 싸고 비싼 건 비싸거든요. 그래서 아, 나 돈이 없어요. 이렇게 되면 뭘 쓰냐? 사전. 집에 있는 사전, 대백과 사전 없는 사람 없어요. 그래서 대백과 사전 없을 수도 있는데 뭐 나무, 벽돌 다 괜찮아요. 그래서 모니터 밑에 받쳐놓는 거죠. 받쳐줘서 내가 목을 너무 숙이거나 하늘을 보지 않는 동작 해줄 수 있으면 좋고요. 의자 앉을 때 지금도 저도 이렇게 자꾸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등을 딱 붙이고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예방이 되게 쉽네요. 그죠? 모니터 높이 그리고 의자에 딱 붙이고 앉을 것. 이 두 가지만 지켜줘도 건강한 목은 만들기 어렵지 않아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미뤄두면 안 되는 목 디스크의 대표적인 증상들 한번 같이 알아볼 거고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이렇게 밑에 쫙 나오죠. 그 글들 사용하시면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최대한 답변 열심히 드려보겠습니다.